안녕하세요, 여러분. 처음 시작하는 일본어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. 저희가 지난 시간에 명사에 대해서 전반적인 활용들을 가지고 좀 공부를 해봤는데, 자, 다나카상은 학생입니까? 이런 거 어떻게 얘기했었죠? 음, 다나카상와 학생ですか? 라고 얘기했었어요. 자, 그랬을 때 대답은 네, 그렇습니다. 아니요, 그렇지 않습니다. 두 가지 있었는데, 그쵸? 네, 어떻게, 어떻게 했었죠? はい, 田中さんは学生です 라고 했었고요. 아니요, 학생이 아닌데요. 라고 하는 대답은 いいえ,学生じゃありません. 뭐 이렇게 했었던, 그쵸? 예, 것들을 저희가 공부를 했었고요. 자, 그 다음에 다나카상도 학생입니까? 이거 어떻게 만들었었죠? 음, 다나카상모 학생ですか? 우리가 이렇게 만들었었던 것 같아요. 그랬을 때 요 뭐로 물어보는 건 대답할 때 조금 주의하자 그랬어요. 뭘 주의해요? 그렇죠. 조사를 주의하자 그랬어요. 그래서 네, 다나카상도 학생입니다 라고 하는 건 はい, 田中さんも学生です 라고 하시면 되고, 아니요, 다나카상은 학생이 아니에요.